한국관광공사가 발표하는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2019에서 2020년 한국관광 100선에 있는 단양의 만천하 스카이워크에 갑니다. 주차장을 가기 위해 천주터널을 통과합니다. 조명 장식이 아름답습니다. 단양 만천하의 스카이워크 느림보 강물길입니다. 만천하스카이워크 만학천봉 전망대를 가기로 합니다. 입장료 내고 셔틀버스 타고 전망대로 갑니다. 남한강 절벽 위에 세웠답니다. 전망대에서는 단양의 남한강뿐 아니라 시내 전경, 멀리 소백산 연화봉까지 시원하게 볼 수 있습니다. 올라갈수록 나무 데크였던 바닥이 아래가 훤히 보이는 steel grating 바닥으로 바뀝니다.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서늘합니다. 고강도 삼중유리 바닥으로는 120m의 수직 낙하의 남한강을 볼 수 있다네요.